네, 반갑습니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multi-purpose에 가장 적합한 바이크입니다. 혼다에서 나온 아프리카 트윈이라는 모델이고요. On-road, 오프로드의 다방면에서 인기가 있는 바이크입니다. 그 바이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구독, 알림 설정 전체로 맞춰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일곱 시에 좋은 바이크 많이 나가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앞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앞부분은 전면적으로 multi-purpose 형상처럼 쇼바가 길고 그리고 상체가 굉장히 높은 그런 바이크입니다. 네, 앞에 스크린 기본적으로 달려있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 장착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가드 이거 기비 걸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앞에는 휠이 굉장히 큰 휠 이십일 인치를 적용을 했습니다. 스포크 휠을 적용을 했고요. 승차감이 그만큼 좋습니다. 네, 쇼바는 도립식 방식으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multi-purpose는 거의 대부분 도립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더블 디스크에 그리고 에이비에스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는 칼같이 잘 잡힙니다. 천 씨씨의 이 기통 바이크입니다. 이 기통 바이크이기 때문에 초반 토크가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프로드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네, 엔진 보시면 아직까지도 만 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이기 때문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관리를 너무 잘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앞부분에 라지에이터도 있습니다. 라지에이터도 지금 우측 좌측으로 두 개가 지금 달려 있습니다. 네, 핸들 가드 장착돼 있고요. 네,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 이거는 무선 충전은 아니지만 유에스비 포트가 따로 달려 있네요. 여기 에스피 커넥트도 하나 달려 있습니다. 네, 시트도 파란 색깔로 굉장히 이쁘고요. 그리고 지금 이게 파란 색깔, 빨간 색깔, 흰 색깔, 이 세 가지 색깔 조합이 저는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 아프리카 트윈이 빨간색도 있고 그리고 은색도 있는데 저는 이 시원시원한 색상이 보기가 좋습니다. 네, 그리고 삼박스도 라보로 알루미늄 top box 그리고 사이드 박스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머플러는 순정 머플러가 돼 있습니다. 네, 뒤쪽에는 삼박스가 지금 빵빵하게 지금 들어가 있다 보니까 뒤에가 알차게 빵빵하게 느껴집니다. 네, 휠도 지금 금색이다 보니까 조금 더 고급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동 방식은 체인 방식입니다. 체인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만 킬로미터에서 한 이만 오천 킬로미터대 한번 교환을 주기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물론 출력이나 이런 거는 체인이 제일 빠르긴 하지만, 그리고 소모성이기 때문에 대기어, 소기어 체인 이만에서 이만 오천 킬로미터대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 네, 엔진 쪽도 관리가 잘 돼 있는 게 티가 날 정도로 굉장히 반들반들합니다. 이거 닦아서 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나올 때부터 관리를 너무 잘한 그런 바이크입니다. 네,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에는 제자리꿍의 흔적은 일체 없습니다. 뭐 엔진 가드라든지 그리고 머플러 가드, 뭐 발판 쪽도 전혀 기스가 안 보이고요. 사이드 박스 쪽에 보면 끝부분에 갈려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뭐 어디 좁은 곳 지나가다가 뭐 긁힌 것 같습니다. 그거 이외에는 우측 말고 좌측 역시 기스가 일체 없습니다. 뭐 사이드백이라든지 엔진 가드, 사이드 가드라든지 이런 것도 전혀 깨끗한 상태입니다. 이 바이크는 네, 우꿍자꿍조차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당연히 압박 먹거나 큰 사고 있거나 그런 바이크는 절대 아닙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사고 차량은 판매하지도 않겠습니다. 그리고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판매하지도 않습니다. 저희가 사고 차량이라든지 아니면 키로수 조작돼 있는 바이크들은 저희가 백 퍼센트 환불해 드릴 테니까 걱정 말고 오매단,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 주십시오. 네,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백칠십입니다. 백칠십인데 굉장히 높은 시트고를 자랑합니다. 역시 multi-purpose라 그런지 어, 뒤꿈치가 대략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들렸습니다. 이거는 거의 뭐 까치발 끝부분이 살짝 걸치고 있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키가 한 백칠십오, 최소 백칠십오 이상 되시면 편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이거 타고 시운전을 한번 해봤는데 처음에만 불편하지 또 주행하다 보니까 구름 위를 걷는 그런 기분이 납니다. 뭐 오토바이가 뭐 키가 작다고 해서 못 타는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탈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도 초급자는 제가 추천을 안 하고요. 초급자나 입문자는 추천을 안 하고 중급자 이상 되시는 분들만 타시면 좋겠습니다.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어, 편합니다. 편하고 시내발이라든지 혹은 장거리 투어할 때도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바람은 조금 들어올 것 같아요. 뭐 스크린이 크진 않으니까 어, 그래도 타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다른 게 다 용서가 돼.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름 위를 걷는 그거 한번 보셔야 됩니다. 네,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네, 혼다에서 나온 아프리카트윈 천 에이비에스라는 모델입니다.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키로수가 만 천팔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옵션은 사이드 가드, 블랙박스 투 채널, 핸들 가드, 그리고 라보 삼 박스, 에스피 커넥트, 옵션은 대략 삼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 천팔백십육만 원인 걸 감안을 했을 때 뭐 한 이천이백 정도 금액이 들어가 있는 바이크입니다. 네, 최종 금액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천사백오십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오매단의 특별한 에이에스, 두 달 이천 킬로미터 동안 무상 에이에스를 해드립니다. 부산이나 경남 근교에 계신 분들은 저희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편안하게 에이에스 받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서울이나 경기도, 강원도, 대전, 전라도, 제주도 할 거 없이 전국에 육십여덟 개 협력업체 사장님들이 계십니다. 기술협력업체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에이에스만 됩니다. 뭐 오토바이가 혹시 거기에 있습니까? 거기서는 판매 안 합니까? 이런 거 물으셔도 제가 딱히 도움을 드릴 수는 없고요. 물론 거기서 조금 조금씩 판매를 하는 건 있겠지만 그래도 저희 오매단에서는 기술협력업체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만 저희가 보증을 해드리는 겁니다. 집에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매장이 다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전국 어디에서나 에이에스 받으시면 됩니다. 또한 저희 오매단에서는 오토바이가 입고가 되면 정비리프트에 띄웁니다. 정비리프트에 띄워가지고 엔진이나 미션 쪽에 이상이 있는지 혹은 사고 차량인지 다 점검을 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셔도 됩니다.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저희가 삼천 킬로미터에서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하지 못할 경우에는 교체를 해서 출고를 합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오토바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